빈칸에 따랐어요. 자음, 기역, 모음, 아가 만나서 가, 자음, 니은, 모음, 아가 만나서 나, 가나. 가나는 무슨 뜻일까요? 이건 나라 이름이에요. 나라 이름. 자, 그럼 그림을 한번 붙여볼까요? 그림 붙이는 곳에 그림을 옮겨서 한번 붙여보겠어요. 잘 했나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소리내서 가, 나, 가, 나, 가, 나, 가, 나, 가, 나, 가, 나. 색깔 바꿔서 한번 써볼게요. 가, 나, 가, 나, 가, 나, 가, 나, 가, 나, 가, 나. 잘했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빈칸에 따랐어요. 자음, 기역, 모음, 오 합쳐져서 고. 자음, 기역, 모음, 이 만나서 기. 그림 붙이는 곳에 고기를 같이 붙여볼까요? 고기, 고기 그림을 붙였어요. 빈칸에 큰 소리로 따라 써볼까요?
고, 기, 고, 기, 고, 기, 고, 기, 고, 기, 고, 기. 색깔 바꿔서 한번 써볼게요. 고, 기, 고, 기, 고, 기, 고, 기, 고, 기, 고, 기. 잘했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별 모양 안에 있는 그림을 보고 빈칸에 낱말을 채워요. 별 모양 안엔 어떤 그림이 들어있죠? 맞아요. 가나 국기가 있죠? 가나 한번 써볼까요? 가, 나. 잘했어요. 아래 그림은 어떤, 맞아요. 고기예요. 고기 그림이죠? 그럼 아래 써볼까요? 고, 기. 잘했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빈칸에 따라 써요. 자음, 기역, 모음, 이가 만나서 기, 자음, 기역, 모음, 우가 만나서 구. 준비된 그림을 그림 붙이기 하도록 할게요. 다 붙였나요? 빈칸에 큰 목소리로 같이 따라 써볼게요. 기, 구, 기, 구, 기, 구, 기, 구, 기, 구, 기, 구. 색깔 바꿔서 기, 구, 기, 구, 기, 구, 기, 구, 기, 구, 기, 구. 잘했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빈칸에 따랐어요. 자음, 기역, 모음, 아가 만나서 가. 자음, 기역, 모음, 우가 만나서 구. 준비된 그림을 그림 붙이기 하도록 할게요. 그림 다 붙였나요? 그럼 빈칸에 같이 따라 써보도록 할게요. 가, 구, 가, 구, 가, 구, 가, 구, 가, 구, 가, 구. 색깔 바꿔서 가, 구, 가, 구, 가, 구, 가, 구, 가, 구, 가, 구. 잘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별 모양 안에 있는 그림을 보고 빈칸에 낱말을 채워요. 자, 별 모양 안에 어떤 그림이죠? 맞아요. 기구지요? 기구 한번 써볼게요. 기, 구. 잘했습니다. 또 별 모양 안에 어떤 그림이죠? 맞아요. 가구 그림이죠? 가, 구. 잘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빈칸에 낱말을 채우고 그림에 색칠하세요. 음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한 번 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잘했어요. 아래 그림은 어떤 그림이죠? 맞습니다. 고기 그림이죠? 고기 한번 써볼까요? 고는 여기 있고 고. 기는 어디 있죠? 여기 있죠. 기. 잘했어요. 자, 그럼 고기 그림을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색칠이 완료됐습니다. 이쁘게 다들 색칠했나요? 색은 원하는 색깔로 하면 돼요. 아래 그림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의 이름을 찾아 선으로 잇고 따라 써요. 처음 그림은 뭐죠? 맞습니다. 기구. 기구 어디 있죠? 맞아요. 한번 써볼까요? 기, 구. 한 번 더. 기, 구. 아래 그림은 무슨 그림이죠? 맞아요. 고기 그림이에요. 고기 어디 있죠? 연결해 볼까요? 고기. 고, 기. 한 번 더. 고, 기. 아래 그림은 맞습니다. 가나죠? 가나 어디 있죠? 연결해 볼까요? 가, 나. 한 번 더. 가, 나.
아래 그림은 맞아요. 가구지요? 연결해 볼까요? 가, 구. 한 번 더. 가, 구. 잘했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맞는 글자를 찾아 표시하세요. 아래 그림은 고기. 자, 고를 찾아볼까요? 먼저 고 어디 있죠? 맞아요. 잘했어요. 기는 어디 있죠? 맞습니다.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다음 그림은 가나. 가나죠? 가 어디 있을까요? 잘 찾았어요. 나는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잘했습니다. 다음 그림은 기구. 기구죠? 기구. 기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기 여기 있죠? 구는 어디 있을까요? 맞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다음 그림은 가구. 가 어디 있죠? 맞습니다. 구 어디 있죠? 맞습니다. 잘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받아쓰기. 자, 받아쓰기 하기 전에 가위 표시가 있는 이 부분을 먼저 잘라주세요. 미리 준비되어 있다면은 준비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자, 준비됐으면은 먼저 이름을 먼저 쓰도록 할게요. 본인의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방, 앗, 간, 삼, 촌. 자, 일 번 가나. 한 번 더. 가나. 이 번 고기. 한 번 더. 고기. 삼 번 기구. 한 번 더. 기구. 사 번 가구. 한 번 더. 가구.
잘했습니다. 이번에 채점 한번 해볼까요? 일 번 가, 나. 이 번 고, 기. 삼 번 기, 구. 사 번 가, 구. 잘하셨습니다. 만약 틀린 낱말이 있다면은 다른 노트에다가 열 번씩 적어주세요. 오늘도 한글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